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휴가 때에 가끔씩 서울에 있는 가족들이 왔다 가고 나면 마음이 허전합니다. 나는 거제도에서 무엇을 하고 있나? 몇 명 안 되는 할머니들과 무엇을 하고 있나? 계속 나를 묵상하게 됩니다. 나의 현실과 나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그래서 좌절하게 되고 현타가 오게 됩니다. 그 좌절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나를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현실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다시 사명자의 자리를 찾게 해줍니다. 14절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삶의 문제 해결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자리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힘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은혜를 얻기 위해 나를 묵상하지 말고 현실을 묵상하지 말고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임해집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은 말씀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나갈 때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한계를 보며 또 묵상하며 우울해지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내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이 결론이 아닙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기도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막막하지만 나에게 하나님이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 앞에 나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하나님이 하셨다는 감사와 간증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